갑니다.
이분들의 인기 행진을 막을 수가 없죠?
감히 누가 이분들의 행진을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너희들이!
어, 그니까.
우리들의 패밀리입니다. 바로 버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노래에 맞게 화사해지고 뭔가 좀 큐리해지고.
음. 맞아요.
어, 송이 형은 머리 얼마 주고 붙였어요?
이거요?
네.
얼마인지는 잘 모르겠고요.
어.
아무튼 시간은 좀 많이 걸렸어요.
음.
아, 또 그 신나는 뭐 그런 분위기를 위해서 신경을 또 써줬죠, 이렇게.
확실히, 음. 음. 음.
세 번째 후속곡으로 만나게 됐어요.
음.
안 들어볼 수 없잖아, 우리가. 어, 경호 씨가 말씀 좀 해주세요.
뮤직비디오
아, 잠깐만.
보시죠. 아, 지금.
저희가 이제 놀러 가요, 바닷가에.
어.
근데 어떤 여자분을 발견하는데 거기서 이제 저희들끼리 쟁탈전을 벌이는 그런 내용의 뮤직비디오고 곡 자체는 그냥 여름에 맞는 그냥 시원한 이제 그냥 거의 뭐 빠른 그냥 락 곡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오토바이를 빌려서 그냥 시내를 돌았어요.
음.
굉장히 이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태국에?
예, 근데 다 남자였어요.
진짜요?
네, 그런 분들 굉장히
그런 분들이 많아, 그죠?
어머.
네.
어머.
그런 분들 보고 어땠어요, 경호 씨?
끌렸, 끌렸죠.
저는 못 봤어요.
어, 보고?
어디 있었어요, 그때?
그때
그때 경호 씨 마사지 받고 있었어요.
그렇지.
안마 받고.
안 받고. 팬들의 반응은 어땠어요?
저희가 뭐 노래를 조금 틀리거나 연, 연주를 조금 틀려도 네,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음악이랑 손이랑 못 맞추겠다.
역시 이 립싱크가 아니고 뭐라 그러죠? 뭐라 그래야 되는 거죠?
핸드싱크라 그래야죠, 핸드싱크.
핸드싱크.
고난이도 기술인 것 같아요.
어, 근데 그 핸드싱크 할 때 예준이 형 표정이 예술입니다. 예준 씨.
왜냐면은 이게
아우.
야, 제대로 그리고 또 이제 여리 씨가 또 저를 봤네요.
그럼요.
음.
뒤에서.
나 봐주는 사람 진짜 하나도 없는데.
네, 평소에 여행 좋아해요?
네.
버즈 여러분들.
네.
오.
여행 되게 좋아해요.
어딜로 가는 게 뭐.
그 뭐 보통 이제 저희는 강남구청으로 여행을 많이 가요.
야, 거기 사무실 있구나.
네.
거기 한 번 들어가면 못 나온다는 얘기 있던데.
이제 거기는 이제 잠깐 당일치기 이런 거는 택도 없고요. 이제 주로 연수로 가죠, 연수.
그렇죠. 뭐 보통 일 박 사 일 뭐.
네.
연수 스타일?
그렇죠.
야, 숙박 제공되고.
그렇죠.
숙박은 제공이 안 되더라고요.
아, 제공 안 돼요?
그 근처 반경 오십 미터 안에서 해결을 해야 돼요.
다 알아서 해결해야 되고.
네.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린 거 어차피 시청자분들은 모르실 텐데
음.
응.
그 저희 사무실이 있는 동네거든요.
음.
강남구청이라는 동네가.
음.
그래서 아무튼 저희 사무실에 요즘 새로운 신입 오디션을 하고 있어요.
아.
음.
네, 그래서 그걸 이제 홍보하기 위해서 성희 군이 그렇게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예, 맞습니다. 네.
그거는 예, 아무튼 많이 보러 와주시고요. 그, 그 주소는 이제 저희 홈페이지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들어와 주시고.
그, 버즈 여러분들은 예전에 학교 다닐 때, 초등학교 다닐 때 일기를 자주 쓰는 편이었어요? 뭐 평소에도 그렇고.
아, 저희는 한 사 년 전쯤에 다 같이 일기를 썼었죠.
아, 맞다. 나도 썼다.
아, 다 같이?
열심히.
뭐 한 공책에 돌아가며 쓰는 거야?
강남구청에서.
아, 근데 이제
네.
강남구청에서 계약서 썼어요?
강남구청에서, 강남구청에서, 아, 이렇게 일기를 쓰라고, 이렇게, 예, 그게
<laughs> 계약서 썼어요?
어.
약간 의무사항이어가지고.
그렇죠.
어.
<laughs> 열심히 쓰고, 참 잘했어요.
그러니까 근무,
도장 받고.
진짜?
그러니까 약간 근무일지랑 비슷한 거죠, 그게.
그게 다
음.
아.
근무일지.
다였고요.
제가 어느 날 책상 위에 놓여진 갓 들어온 저희 저랑 동갑인 매니저의 일지를 봤어요. 그날의 일지를 봤는데 전 정말 황당했어요.
왜요?
거기에 뭐라고 써있냐면은 날짜는 우선 기본적으로 써있었고 그 밑에 딱 한 줄이 써있더라고요. 내일부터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일기를 쓰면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어, 그래서 우리가 준비를 했습니다. 과거 속으로 떠나는 여행!
아, 일기를 읽어보겠습니다.
어.
오늘은 어떤 팬분이 선물을 주셨다. 번호, 번호 한 권 감사합니다.
그게 그래. 이게 처음에 띄어 쓰는 게 있었어.
제가 없는 마, 만화책인데 이게 뒤에 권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일 권부터가 구하기가 참 힘들어요.
음.
응.
어.
집에 가져가서 잘 보려고 고마워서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아.
아, 이게 번호 번호죠? 이게 되게 귀여워.
아, 귀여워.
이거는 다람쥐고요. 얘 너구리인데요.
음.
응.
잘 못 그렸어요.
어.
너구리는 못 그리고.
오, 그래도 귀여운데.
번호번호를 진짜 좋아하시나 봐요.
네.
네, 저도 되게 번호번호 되게 좋아해요.
음.
일기 제목 친구들과 추억 만들기.
가 추억 만들기.
나는 오늘 친구들과 추억을 만들었다. 아싸! 이 그림을 설명해주세요.
네.
뭐죠?
이제 저희들이 가위가위보를 했어요. 이제 그때는 만취 상태였죠.
오, 역시.
그런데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처음 오는 여자를 보고 그 앞에서 춤을 추기로 했어요.
아.
근데 제가 졌어요. 그래서 제가 앞에 가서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딱 춤을 췄는데 대부분 여자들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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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야 되는데 갑자기 그 아줌마 화를 야 이놈의 자식아 이러면서 막 쫓아오는 거예요. 막 도망갔던 기억이.
언제요? 데뷔 후인가요?
음,
솔직하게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이제 그때 아, 왜 이렇게 수능이 어려웠던지
아.
음.
수능 시험을 보고 나서 같아요.
음. 오, 그림이 오늘은 뮤직비디오를 찍었다.
와.
잘 보면 예준이도 있다. 물론 나도 있다!
물론 나도 있다.
저희들도 나름대로 열심히 찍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제가 봤을 때 이건 준기 형이에요.
아, 이건 성이죠. 나시를 입었잖아요.
어.
근데 얼굴이 준기 형이라서.
이건가요? 네, 여기 준기가 여기 이렇게 있고요.
어.
네. 자기, 자기 모기같이 보이는 게 여기 뒤에 맨 마지막에 보이는 예준이.
아, 예준 씨.
그리고 보면 물론 나도 있고 나도 여기 손가락 하니까
어, 거기 있네요.
어.
네.
그럼 이분은 물론?
경훈
경훈 네, 노래
야,
씨고.
불러야 되니까.
어, 야.
네, 뮤직비디오가 어, 이런 장면이 있어요.
어, 근데 그림 실,
보면은 이렇게 예준이가 이렇게 뒤에서 요만하게 이렇게 드럼을 막 이렇게 치고
어.
제가,
어.
여기 어떻게 보면은 가시가 박혔네. 박혔어, 가시가.
이게.
근데 저는 일상적인 그
칠월 삼일 일요일 날씨 비옴. 내가 이렇지 뭐. 오빠, 오빠, 오빠.
난 최선,
난 최선을 다한다. 정말 언제나 그렇다. 오늘도 팬분들이 많이 오셨다.
난,
난 아무도 보지 않는다!
여기 이제 팬분들이고요. 네, 팬분들이고
팬분들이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
<laughs> 저고요. 이게 드럼 세트고 이렇게 네 명 지금 이 시선이 이렇게 가고 있는 거예요.
예.
제가 여기서 정말 열심히 하고 있는데 열리 씨 맨날 봤죠?
그죠. 땀 흘리면서 내가 항상 보고 있어요, 형은. 예.
아무튼 굉장히 열심히 오늘도 이렇게 열심히 리허설하고 또 방송하고 이런 모습을 제가 그린 건데
예. 예.
가슴 아프다.
뭐, 뭐 아시겠죠? 아무튼 어떤 내용인지.
예. 우리 뒤에서 항상 열심히 하는 우리 묵묵히 뭐 열심히, 자기를 열심히 하는 이분들한테 박수를.
박수. <laughs> 왠지 슬프다.
칠월 삼일 일요일 날씨 우중충 일기 제목 캬!
하. 비가 내린다.
비가 내린다.
오늘도 달린다. 이모, 한 병 추가.
이모 한 병 추가. 오, 역시 난
너.
이거는 시예요, 지금.
<laughs>
보면은.
비가 오면은 되게 비 맞고 돌아다니는 걸 좋아해요.
어.
어.
그래가지고 한번 비 오는데 그냥 작정하고 그냥 우산도 안 쓰고 돌아다니다가 이런 데를 찾았어요, 제가.
정신병자나 아니고. 응.
음.
없었, 그날따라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찾아가지고 뭐.
음.
아, 오늘 정말 버즈와 즐거운 시간이었는데 알라업 때 언제나 인터뷰 재밌고 그렇죠?
음. 음. 음.
네.
네.
네. 나는 근데 진짜 의문인 게 왜 항상 딴 길로 새는지 모르겠어. 버즈분들과 인터뷰를 하면은.
음.
집에 가시면 또 일기 쓸 것 같아, 이제.
그죠.
응.
음.
오늘 <laughs> 버즈와
오늘도 샜다.
버즈를 만났다.
인터뷰를 했다. 또 셌다.
기억에 남는 내용은 하나도 없어.
어.
<laughs> 음.
아무튼 오늘 정말 즐거웠고요. 우리 세 번째 후속곡 나에게로 떠나는 여행 정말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음.
하나, 둘, 셋.
둘, 셋. I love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버즈. Yeah.
이 센스, 센스가 없어서.
막힌 기억이.
Three, two, one, one, two.